여러분 안녕하세요. 생각남 이티에프입니다. 이제 칠월이 시작됐는데요. 따라서 올해도 상반기가 끝이 났고요. 시간은 정말 빠르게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반기에는 시장이 회복이 되는 모습을 투자자들에게 보여줬으면 하는 기대도 가져보고 있는데요. 그럼 오늘도 시장의 주요 흐름과 이슈들에 대해서 한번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간밤에 마무리가 됐던 미국의 증시는 아쉽게도 계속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제는 실제 경기 침체가 한 발 더 다가왔다는 관측이 확산이 되면서 시장의 분위기가 좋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현지 시간으로 삼십 일 다우지수는 마이너스 영 점 팔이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S&P500 지수도 마이너스 영 점 팔팔 퍼센트가 하락을 한 모습이고, 그리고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도 역시 가장 큰 폭인 마이너스 일 점 삼삼 퍼센트가 하락을 하면서 이렇게 미국을 대표하는 삼 대 지수는 올해 상반기의 마지막 날을 하락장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따라서 시장의 공포지수로 불리고 있는 변동성 지수 또한 간밤에는 조금 더 위로 올라간 모습인데요. 현재 수치는 삼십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일단 현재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는 계속해서 좋지 못한 긴장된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럼 우선 대표적인 우량한 기술주 기업들의 흐름을 살펴보면 나스닥 시장이 이번에도 흐름이 좋지 못했던 만큼 기술주를 대표하고 있는 기업들의 흐름들도 모두가 하락한 모습을 보였고요. 그리고 시간의 장에서도 변화를 줄 만큼의 큰 움직임은 없었기 때문에 오늘 국내장에서는 관련된 두 가지 이티에프는 현재도 하락세를 보이고 있고요. 마무리까지 지금의 상태를 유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 투자자들이 역시나 많이 투자를 하고 있는 대표적인 투자 분야들은 아쉽게도 대부분 좋지 못한 흐름들을 가져갔던 모습인데요. 그런데 이하 중에서도 글로벌 이차전지 이티에프는 아주 소폭이기는 하지만 상승을 하면서 주가를 잘 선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시간의 장에서는 다시 반등을 하려는 움직임들이 있었는데요. 현재 선물 지수들이 하락을 하고 있어서 그런지 국내장과 관련이 있는 모든 이티에프들은 오늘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중이고요. 그리고 사 차 산업과 관련해서 가장 기대가 되고 있는 대표적인 기술주 산업 분야의 이티에프들은 역시 아쉽게도 하락세를 보이면서 마무리를 했고요. 이 분야들은 현재 정말 고점에서 많이들 내려가 있기 때문에 조금은 주가가 회복이 되었으면 하는데 그게 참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간의 장에서는 그래도 다시 반등하려는 움직임들이 강했던 것 같지만 국내장과 관련이 있는 두 가지 이티에프들은 아쉽게도 현재 오늘 국내장에서 둘 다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장을 대표하고 있는 S&P500 지수의 흐름을 먼저 살펴보자면 이번에도 더 하락을 했기 때문에 다시 삼천팔백 선을 깨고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이미 약세장이라서 큰 의미를 두고 있지는 않았지만 상징적인 위치였기 때문에 그 위에서 주가가 횡보하기를 조금 기대해봤는데요. 조금은 아쉬운 것 같고요. 그리고 어제는 상반기의 마지막 날이었죠. 유월이 끝났기 때문에 이제 하반기가 다시 시작이 됐는데요. 이번 상반기는 미국의 주식 역사상 오십이 년 만에 최악의 시장이었다고 하고요.
오십이 년 만이기 때문에 우리들은 일생 동안 투자를 하면서 한번 경험해 볼 수가 있을까 하는 정말 쉽지 않은 시장의 경험을 하고 있고 여전히 우리 투자자들이 함께 지나가고 있다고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시 가장 중요한 문제는 인플레이션일 텐데요. 어제 발표를 했던 개인 소비 지출 피씨이 물가는 전반적으로 개선이 됐다고 하고요. 근원 물가를 기준으로 해도 인플레이션이 이제 정점을 찍었다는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시장에는 호재겠죠. 인플레이션이 정점을 찍었기 때문에 이제 내려올 일만 남았다는 건데요. 하지만 긍정적인 지표가 있다면 여전히 시장을 위협하고 있는 부정적인 지표들도 있겠죠. 오월의 개인 소비 지출 자체가 너무 좋지 않았다는 게 있고요. 미시간대 소비자 태도 지수도 오십으로 사상 최저로 떨어진 상태라고 합니다. 그리고 소비자 신뢰 지수 또한 좋지 않은 상황이고요. 따라서 결국 시장은 현재 모든 것에 대해서 기승전 인플레이션을 논하고 있고요. 기승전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과연 하반기에는 시장이 올라갈 수가 있을지 우리들이 체크해봐야 하는 다섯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역시나 인플레이션이죠. 이 인플레이션이 개선이 되고 있다는 신호를 받으면 시장의 랠리를 충분히 촉발시킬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확인할 수가 있는 방법은 씨피아이가 육 개월 이동 평균을 밑돌면 인플레이션이 정점을 찍었다고 볼 수가 있는데 지난 오월에는 팔 점 육 퍼센트였고 육 개월 이동 평균은 팔 퍼센트에 머물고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팔 퍼센트보다 낮게 나오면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봐야 하는 부분은 바로 Fed의 움직임인데요. Fed가 경기 침체보다도 현재 인플레이션을 더 걱정을 하는 것처럼 시장의 지표가 계속 좋지가 않다면 더 강력하게 긴축을 진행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Fed의 움직임과 회의 때 나오는 발언들을 우리는 잘 확인을 해야 하고 시장의 방향에 대해서 잘 참고를 하고 투자를 어떻게 진행할지 결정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봐야 하는 부분은 경제의 성장 유지 부분인데요. 경기 침체가 없었던 약세장은 평균 구 점 일 개월 동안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가 하락을 했지만 경기 침체가 발생했던 약세장은 평균 십오 점 삼 개월 동안 마이너스 삼십사 점 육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따라서 만약에 현재 위기가 경기 침체를 피해간다면 현재 하락은 시간과 가격 모두 후반으로 접어들었다는 거고요. 하지만 경기가 침체로 들어가는 게 확정이 된다면 반년 정도는 더 힘들고 추가적인 하락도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는 더 염두를 하고 투자를 진행해야겠죠. 그리고 투자자들이 네 번째로 봐야 하는 부분은 바로 러시아 전쟁인데요. 아마 시장을 압박하고 있는 이번 조정장의 가장 큰 리스크가 아닐까 싶습니다. 전쟁이 일단 종료가 돼야 시장은 안심을 할 거고요. 안심을 해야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도 점차 돌아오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기업들의 실적이 좋아야 하는데요.
일단 이번 이 분기는 좋지 않을 것을 전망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이 다시 한번 흔들릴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삼 분기부터는 시장의 회복과 함께 다시 좋은 실적으로 돌아설 수가 있기를 한번 기대도 해보고 싶고요. 우리들도 모니터링을 꾸준히 잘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현재 적립식 투자 금액 말고 여윳돈이 아직 육백오십만 원 정도가 남아있기는 한데요. 오늘은 그냥 별다른 일도 없었지만 연금 계좌는 사백만 원을 이미 다 채웠기 때문에 일반 계좌로 미국 테크 탑텐 이티에프를 이십 주라도 더 매수를 해봤습니다. 그저 제 기준에 맞게 저도 최선을 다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각자가 선택을 한 훌륭한 투자 종목을 믿고 꾸준히 좋은 투자를 이어가면서 이번 조정장을 슬기롭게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저는 그냥 적립식 투자를 해도 좋고요. 아니면 분명히 더 하락할 것을 생각해서 이왕이면 조금이라도 더 좋은 자리에서 추가 매수를 하면 좋긴 좋으니까 자신의 기준대로 조금 더 참고 기다려보겠다는 건 괜찮게 생각을 하는데요. 투자자분들이 패닉 셀에 빠져서 지금 시장을 빠져나가고 있다는 정보들이 많이 보이고 있죠. 그리고 지금 크게 이미 손실 중인데 다 매도하고 다시 저점을 찾아서 들어가겠다는 게 낫겠다는 분들은 다시 한번 잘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올해도 상반기가 끝나고 하반기가 시작이 됐는데요. 하반기의 시작부터 시장이 하락을 해서 사람인지라 약간은 아쉬운 마음이 들기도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절대 손해가 아니기 때문에 긍정적인 마인드로 적립식 장기 투자를 이어나갈 생각이고요. 여러분들도 좋은 투자를 이어가시면서 결국에는 다들 좋은 성과를 가져갈 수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번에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남은 하루의 시간도 즐거운 시간으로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준비한 내용들이 여러분들과 함께 투자하는 데 있어서 많은 참고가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영상이 되기를 바라고 있고요. 심리적으로도 그리고 좋은 정보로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